야고보서 본문을 다 읽어서 오히려 설교하기가 더 편해졌네요. 본문은 13절부터인데 지혜 있는 자가 누구냐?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들을 우리가 보면 오늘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특별히 오늘 목사님이 읽었듯이 1절부터 읽었듯이 말, 혀에 대한 이야기를 한 후에 오늘 본문 13절부터는 지혜에 대하여서 야고보서는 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람들은 어린 아이들, 작은 아이들이 말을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아, 그놈 참 총명하네, 참 지혜롭게 생겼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도 예전에 조카들이 많이 있었는데 한 조카가 말을 참 잘했어요. 이름을 부르면 누구누구야? 그러면 네 그러고 누구야? 그러면 네 그러고 그러면서 어른들이 하는 말을 또박또박 다 따라하고 얼마나 재롱을 떠는지 정말 지혜로워 보였고 총명해 보였습니다. 또한 언변이 좋은 사람들을 볼 때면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야, 정말 지혜롭게 보이네 라는 이러한 표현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특별히 정치인들, 또 철학자들, 교수님들, 이러한 사람들의 말의 능숙함을 보면 그들이 지혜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가늠할 수 있지요. 특별히 요즘 한국에는 정치적인 변화가 새롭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30대 대표 당수가 뽑혔고, 그래서 센세이션하게 정치적인 바람이 새롭게 불고 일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저도 뉴스를 보았는데 그 친구가 참 말을 잘하더라고요. 그 말 속에 참 지혜도 있어 보이고 총명함도 있어 보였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잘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지혜가 있다라고 가늠하게 됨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정말 말에 능숙한 사람들은 지혜자일까요? 저자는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 혀를 잘 놀리는 사람, 즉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잘못된 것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말을 아무리 잘해도 우리가 하는 말에는 반드시 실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실수는 오늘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의 세계다. 또 쉬지 않는 악을 만들어낸다. 또 그 실수는 위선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아무리 말을 잘해도 그 말 속에는 반드시 실수가 있기에 그 하나의 실수가 불의 세계를 만들고 그 하나의 실수가 악을 만들어서 그 악이 악을 만들고 악이 또 악을 만드는 이러한 굴레 가운데 가게 될 수밖에 없음을 말하고 있고, 또한 그 말의 실수로 인하여서 그 사람은 점점 위선적인 모습으로 자기를 포장하게 되어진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리고 저자는 13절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즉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정말 지혜자냐? 그럼 그 지혜가 무엇이냐라고 반어적으로 묻는 말입니다. 지혜는 원래 만물의 근원을 밝히는 헬라 철학이고 일반적으로 세상 학문을 연구하는 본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 고대 시대 때나 헬라 시대 때 철학자들은 그 지혜를 찾고 그 지혜를 발견한 것들을 서로 논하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때문에 삶과 인생을 잘 논하는 철학자나 또한 정치인들, 또한 말을 언변을 많이 구사하시는 교수님들, 자신들이 누구보다도 더 지혜롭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자는 지혜 있다는 자들의 말은 지혜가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혜는 자신의 타이틀이 아니라 지혜는 곧 액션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를 통하여서 자기의 어떤 지혜를 나타내는 그의 말의 언변과 능숙함이 나는 철학자이고 나는 정치인이고 나는 유명한 교수이고 나는 유명한 목사이고 라는 이러한 타이틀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혜는 곧 말보다 액션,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정말 지혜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묻는 것이에요. 말 잘하는 사람들에게. 야고보는 선을 행함으로 지혜를 보이되 그 지혜의 온유함으로 보이라 라고 했습니다. 참 지혜자는 결코 말로만 표현하거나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자랑과 타인을 향한 감미로운 말이 자신이 지혜롭고 명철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만 오히려 이것은 교만이자 자기를 내세우려는 우월성의 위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온 많은 인물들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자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하나님보다 자신을 앞세우려는 교만 때문에 무너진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또한 세상의 지혜는 자신을 세우려는 것으로 거짓과 술수 등 온유하지 못한 것을 모두 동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말이 많아지는 것이죠. 말을 포장하는 것이죠. 아까도 정치인을 얘기했지만 정치인들이 어떻습니까? 정말 말을 잘하잖아요. 그 말에 말로 포장하고 또 그 말로 많은 공약들을 내세우지만 정치 그 국회의원의 그 기간들을 끝나갈 때 보면 그 공약을 얼마나 지켰는지는 우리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일단 돼야 되니까, 일단 이 말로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니까 온갖 말을 통하여서 포장을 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말은 결과적으로 볼 때 진실성이 없었고 그 말은 결국 포장되어서 타인에게 감미롭게 들려줘서 만족할 수 있었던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의 타이틀이었고 그 사람의 타이틀을 자랑하고 또 자신의 우월함을 나타내는 것밖에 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지혜자는 그러나 다릅니다. 환경과 자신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일에 소심한 것 같고 좀 말을 어눌하게 하는 유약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지만 선을 행하는 온유함으로 나타난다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말이 어눌하고 말을 잘 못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이러한 언변이 없을지라도 참 지혜자는 그들 앞에 나아가서 선을 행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온유함으로 그들을 감싸는 이러한 액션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정치인들, 교수님들 다 뒤로하고라도 오늘날 가운데 많은 교회들이 있고 또 설교를 잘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있고 또 그래서 교회도 많이 커지고 큰 교회들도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는 이 세상 가운데 지탄을 많이 받고 또 기독교인들이 이 땅 가운데 올바로 살아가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좋은 말을 많이 듣고 좋은 설교를 많이 듣고 정말로 귀에 와닿고 마음을 울리는 그러한 설교를 잘 하시는 유명한 목사님들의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은 그 분들이 그 말을 통하여서 액션을 어떻게 취하고 어떻게 그 액션이 이 삶 가운데 나타나는지를 많이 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교회는 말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말 한마디를 통하여서 그 말 한마디가 영향을 끼치는 행동으로, 선행으로 더 나타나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성도라면 복음을 전하는 이 한마디를 통하여서 그 한마디가 요구되어지는 선행과 온유함의 액션들이 더 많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우리가 말하는 이러한 모든 말들이 위선이고 그 위선된 말이 결국은 복음의 액션으로 나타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참된 지혜자가 아니면 지혜 있는 것 같은 행동이 선을 행하는 온유함에서 나타나지 않고 결국은 독한 시기심과 이기적인 경쟁심을 일으킨다라고 14절부터 16절에 말씀해 주었습니다. 비단 이것은 세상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요즘 교회에서도 이러한 독한 시기심과 이기심과 경쟁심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교회들은 목사님들을 청빙할 때 요즘 보면 설교 동영상 자료나 설교 원고들을 보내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력서를 볼 때 어떤 좋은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또 이 목사님이 얼마나 말을 잘하고 얼마나 설교를 잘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저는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말하지는 않겠지만은 정말 정말 따지고 보면 잘못되었어요.
목사님이 얼마나 지혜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대하여서 얼마나 선행을 해가고 온유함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러한 모습을 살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 미국 땅에서도 보면 유명한 교회로 자리 잡았고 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이지만, 그런 큰 교회이지만 그 교회를 설립하였던 목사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그 교회는 수없이 목사님들이 바뀌어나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미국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러한 현실을 겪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죠. 앞으로 한국 교회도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저는 조금 염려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된 지혜자로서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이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들의 지혜는 자신을 자랑하는 것으로 진리를 가로막고 조롱하는 속임수로 사람을 대하게 됩니다. 모르잖아요. 말로 반지르하게 할 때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삶을 볼 수가 없거든요. 이와 같은 지혜자는 무엇을 세우기보다는 무너뜨리고 모으기보다 흩어버리고 치유하기보다는 오히려 상처를 내게 됩니다. 왜? 그 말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말로만 그런 지혜를 떠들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엔 또한 요란함과 악한 말이 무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그렇잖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 가운데 정치가 그렇잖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 가운데 있는 때론 교회들이 그렇잖아요. 또한 우리 사회 가운데 있는 우리 가정들도 그러한 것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또한 으뜸이 되는 사람들만 많고 섬기는 사람들은 찾을 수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뺏고 죽이고 넘어뜨려서라도 조금 더 차지하고 1초라도 더 빨리 오르려는 사람들만 가득한 이 세상인 것을 보게 됩니다. 승자는 결코 없고 다 패자들만 즐비한 이곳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복음으로 변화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마귀가 요구하는 나라가 될 것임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정과 교회는 지금 어떠한 지혜자가 있습니까? 땅에서가 아닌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은 자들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책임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은 자들을 말해주고 있지요. 이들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지혜를 가진 자들과 다르게 이들의 특징은 성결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삶이 깨끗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 보기에 깨끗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모습은 말이 아닌 액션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음을 이 성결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요란함과 다툼을 일으키기보다는 그들이 소속되어 있는 그러한 모든 곳에서 화평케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자가 있을 때 가정이 화평하고 교회가 화평하고 그러므로 이 사회를 화평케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시기하거나 고집 부리는 대신 관용하고 양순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성령의 마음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성령의 마음을 가졌기에 긍휼이 가득하고 늘 선한 열매를 우리 그들이 소속되어 있는 곳에서 가득가득 맺게 됩니다. 속이고 차별하는 세상, 지혜와 달리 치우침도 없고 위선도 없으며 누구에게나 한결같이 따뜻함으로 나아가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말은 잘 못하고 언변이 뛰어나고 비록 뛰어나지 못하고 비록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성도들 향하여서 100% 잘 표현해서 전달하지 못할지라도 그들의 삶은, 그들의 모습은 늘 언제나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나아가고 차별 없이 늘 관용함으로 선을 베푸며 나아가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지혜자는 사람을 반드시 고칠 것이고 그 고친 사람을 살려 세우고 결국 요긴한 복음의 도구가 되어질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있어야 되지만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나갈 수 있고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오늘 야고보서 4장의 말씀을 보면 종말의 시대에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이 때가 종말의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지혜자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두 지혜 가운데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어떠한 지혜를 가지고 살아왔습니까? 내 가정과 교회를 바라보며 내 자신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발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무엇인가를 때우려고 하고, 말로만 자기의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였고, 말로만 사람과 상대하려고 하였던 이러한 세상적인 지혜자처럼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었다면 이 시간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철저하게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통하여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소속해 되어 있는 가정과 직장과 또 교회와 이 사회가 정말로 화목한 가운데, 화평한 가운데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가정이 불행이 오고 갈등이 있는 것은 결국 자기들 자신의 문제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의 책임이고 장로의 책임이고 권사의 책임이고 성도들 자신들 각자 각자의 책임입니다. 이제 나로 인하여 상처받은 가족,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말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로 말하며 남을 시험에 빠지게 한 사탄의 종노릇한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통하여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온유함으로 선한 행위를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액션이 바로 우리의 지혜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관용을 베푸는 것이 우리의 지혜의 타이틀이 되어져야 합니다. 비록 말을 잘 못하고 표현을 잘 못해도 위선이 아닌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선한 마음으로 그들을 품고 그들과 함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평의 삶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죄 가운데 죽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화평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으로 증거하셨고 그 말씀과 함께 선행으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을 일으키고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불러주셨어요.
그가 가는 곳에는 화평함이 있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에는 성령의 열매가 가득 맺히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지혜자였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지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사회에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그래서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어느 곳에서든지 화평함의 크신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말이 앞서기 전에 우리의 행동으로 신앙인의 모습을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